옷깃을 여미면서 자기 자신을 더 생각하게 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올 겨울 고양이 부탁해와 함께 예, 좋은 여러분들의 고양이 부탁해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실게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고양이를부탁해 이렇게 다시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좋은 영화로 오랫도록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양이를 부탁해에서 태희가 나는 계속 돌아다니고 싶어. <laughs> 어느 곳이든 한 곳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너무 답답하다고. 저는 그 태희 역할을 맡은 이후로 계속 정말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살았어요. 이제 역마살낀 사람처럼 여기저기서도 일도 하고 뭐 해외에도 나가고, 그래서 정말 태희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태희로 인해서 어떤 배우로서의 더 자리도 잡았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영화 관계자분들도 알아봐 주시고 저한테 되게 의미가 큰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0년 만에 다시 개봉을 해서 더 좋은 화질로 더 깨끗한 디지털 마스터링, 리마스터링을 한 버전으로 다시 개봉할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되게 오랜만에 다들 모여서 20년 전에 그 모습 그때처럼 수다를 막 떨고 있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니까 되게 가슴이 되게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보셔서 이제 집에 돌아가실 때 좀 그런 거를 많이 갖고 갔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한테 이런 영화가 있는데 보면 참 좋다. 그냥 좋다라는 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어떻다라기보다는 이 영화 보니까 되게 좋던데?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런 마음을 갖고 들어가서 SNS에 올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